윤석열 대통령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에 출석했습니다. 앞서 공수처와 경찰은 한남동 관저에 진입해 이 차 체포영장을 집행했는데요.
네, 윤 대통령은 사전 녹화한 영상 메시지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주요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나라에는 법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무효인 영장에 의해서 절차를 강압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들이 경호 보안구역을 소방장비를 동원해서 침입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일단 불법 수사이긴 하지만 공수처 출석에 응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공수처의 수사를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일 뿐입니다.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인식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칠흑같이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